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우리 아들 생일 축하합니다. 우!
생일 축하해.
생일 축하합니다. 아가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시윤이 생일 축하합니다. 오케이. 자, 생일 선물 나갑니다.
자, 눈 뜨세요.
눈 떠?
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우윤이 생일 축하합니다. 또 축하해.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시윤이 생일 축하합니다. 시윤 한 번 더.
합니다.
사랑하는 시윤이 생일 축하.